안녕하세요. 분석왕 김프로티비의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현재 발매 중인 승무패 십일 회차 상편 해외 축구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총 세 경기 분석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 보시기 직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베티스는 이번 시즌 유로파리그 조별리그에서 삼 위를 기록하며 컨퍼런스리그 플레이오프로 내려왔습니다. 스페인 라리가에서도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이 무 일 패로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베티스는 사 이 삼 일 전술을 기반으로 점유율을 높이며 경기를 풀어나가는 스타일입니다. 이시도로 페레스, 아요세 페레스 등의 공격진이 활약을 펼쳐야 하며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는 만큼 주도권을 가져가며 공격적인 운영을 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수비진의 불안정한 모습이 변수입니다. 최근 리그에서도 실점이 잦았으며 헨트의 빠른 역습과 제공권을 활용한 공격을 조심해야 합니다. 벨기에 리그의 강호 헨트는 조별리그에서 이 위를 차지하며 플레이오프에 진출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하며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원정 경기에서는 다소 기복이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헨트는 삼 오 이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중원에서 강한 압박을 바탕으로 역습을 노리는 스타일입니다. 오르반과 데사르트 같은 핵심 미드필더들의 활약이 중요하며 제공권이 강한 우고 쿠이퍼스가 베티스의 수비진을 흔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수비 조직력이 상대적으로 불안정하며 특히 강한 압박을 받으면 빌드업 과정에서 실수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베티스는 홈에서 주도권을 잡고 점유율을 높이며 공격을 시도할 것입니다. 반면 헨트는 역습과 세트피스를 활용해 기회를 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팀 모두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있어 팽팽한 접전 끝에 다득점 경기가 펼쳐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베티스 승을 추천드립니다. 슬로베니아 일부 리그 소속의 올림피아 류블랴나는 유럽 대항전 경험이 많지는 않지만 컨퍼런스 리그 조별리그에서 삼 위를 기록하며 플레이오프에 진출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하며 비교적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올림피아는 사 삼 삼 전술을 기반으로 짧은 패스를 활용한 점유율 축구를 구사합니다. 홈에서는 강한 압박과 적극적인 공격을 통해 상대를 몰아붙이는 경향이 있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초반부터 강하게 밀어붙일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수비진의 불안정한 모습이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 경기에서도 실점이 많았으며 세트피스 수비에서 약점을 보이고 있어 보라츠의 공중볼 공격을 경계해야 합니다. 보스니아 일부 리그의 보라츠 바냐루카는 전력이 다소 열세이지만 단단한 수비 조직력을 바탕으로 끈질긴 플레이를 펼치는 팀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이 무 일 패를 기록하며 나쁘지 않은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라츠는 오 삼 이 또는 사 사 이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수비를 두텁게 구성한 뒤 빠른 역습을 노리는 전술을 구사합니다. 제공권이 좋은 공격수를 활용해 롱볼과 세트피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원정 경기에서의 수비 불안이 문제입니다. 수비적으로 내려앉는 것은 효과적일 수 있지만 상대의 압박을 효과적으로 풀어내지 못할 경우 실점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올림피아 류블랴나는 홈에서 적극적으로 공격을 펼치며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보라츠는 단단한 수비와 역습을 통해 기회를 엿볼 것입니다. 하지만 원정에서의 수비 불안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으며 올림피아가 비교적 유리한 경기 운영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림피아 승을 추천드립니다. 하이덴하임은 이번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중위권을 유지하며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이 무 일 패를 기록하며 비교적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며 특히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입니다. 하이덴하임은 사 사 이 또는 사 이 삼 일 전술을 활용하며 탄탄한 수비와 직선적인 공격 전개를 특징으로 합니다. 측면 크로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위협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다만 유럽 대항전 경험이 적다는 점과 상대적으로 선수층이 얇아 경기 운영에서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코펜하겐은 덴마크 명문 클럽으로 유럽 대항전 경험이 풍부한 팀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원정에서도 준수한 모습을 보이는 편입니다. 코펜하겐은 사 삼 삼 전술을 바탕으로 점유율을 높이며 경기를 풀어나가는 스타일입니다. 중원에서의 조직력이 뛰어나며 빠른 템포의 패스 플레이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특히 윙어들의 스피드와 공격진의 창의적인 플레이가 강점입니다. 그러나 최근 수비진에서 실수가 잦았으며 강한 압박을 받을 경우 빌드업 과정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이덴하임은 홈에서 강한 경기력을 바탕으로 단단한 수비와 빠른 공격 전개를 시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코펜하겐은 점유율을 높이며 경기 주도권을 가져가려 할 것입니다. 두 팀 모두 공격적인 운영을 펼칠 가능성이 있어 치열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코펜하겐 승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승무패 십일 회차 상편 해외 축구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총 세 경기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적인 선수들의 부상 현황 및 복귀 현황은 커뮤니티와 댓글을 통해서 공지할 예정이며 보시는 분석이 여러분들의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추가적인 경기 정보와 예상 라인업을 토대로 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꼭 하단의 고정 댓글을 클릭하셔서 분석자료 공유방에 오셔서 필요한 정보와 조합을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전하면서 오늘의 분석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